지금 스피드건에 찍힌 게 119km예요.
네.
다시 크게 박수.
두 시즌 만에 연승을 해보네요. 제가 신인 때 연승을 해보고 작년에는 한 번도 못 해봤는데 그 전 경기 이긴 게 좀 큰 것 같고 어쨌든 다 잘해줘서 연승을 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작년에 연승 한 번도 못 하다가 <laughs> 끝났는데 올해는 시작부터 이렇게 연승으로 시작해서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2연승 본인의 지분 얼마나 됩니까?
지분 0.5% 되지 않을까.
에? 왜요?
솔직히 저는 리베로는 그렇게 빛이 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묵묵히 그냥 뒤에서 지켜주는 그런 의미에서 저는 0.5%라고 생각합니다.
I said at the beginning of the year I want to help this team get to a winning season, and this just shows how hard we're working to achieve that goal. It feels good. My serving was a little up and down, and so it felt good tonight to be back to my normal and show everybody that my serve is what it normally is.
연승이라 생각 안 하고 뭐 매 경기 최선 다해서 앞으로 계속 이길 수 있도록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.
감독님이 부임하신 이후로 연승이 또 처음이라고 들었어요. 그래서 선수들이 감독님한테 이제 연승을 좀 선물을 해드리자라고 좀 그렇게 다짐을 했었는데 오늘 선수들 다 진짜 제 몫을 잘 해줘가지고 힘들었는데도 잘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.
앞으로도 좀 더 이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서 더 좋은 경기력으로 더 많이 연승을 하고 싶습니다.
지금 연승 중이니까 다음 홈 경기 때 또 오셔서 응원해 주시면 3연승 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많이 구경 와주세요.
네, 다음 경기도 잘해서 연승 이어갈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제가 삼성화재 와서 첫 연승해서 또 감회가 좀 새롭고 앞으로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좀 기반이 마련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고요. 더 좋은 경기 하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3연승 갑니다.
우리 선수들 너무 연습 열심히 했고 그게 이제 시합 때 나오는 것 같아요. 좀만 더 갖춰지면은 우리 선수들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
프로 와가지고 제가 처음으로 연승을 해보는 건데 정말 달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쭉 이렇게 연승을 할 수 있는 경기를 많이 많이 가졌으면 좋겠어요.
아, 저희 전승할 거예요, 이제. 무조건. 네. 그런 각오로 이제 해야죠.
네.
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